우리 식탁을 풍성하게 해주는 수입축산물. 어떻게 하면 더 안심하고 먹을 수 있을까요? 수입축산물을 더 투명하고 안전하게 국민에게 전하는 신뢰의 여정. 수입축산물 이력관리 제도를 소개합니다. 수입축산물 이력번호. 이 12자리 숫자가 국민 식생활을 더 안전하고 건강하게 만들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수입 쇠고기와 돼지고기, 그리고 그 부산물의 고유의 번호를 부여해 유통 전 단계의 거래 내역을 신고, 기록, 관리하도록 하는 수입축산물 이력관리제도. 2010년부터 시행된 이 제도는 모든 유통이력 정보를 체계적으로 관리해 투명한 거래 질서를 확립하고 소비자에게는 구입하고자 하는 수입축산물의 필수 정보를 제공하며 위해 상황 발생 시 공공이 판매 차단과 회수를 신속히 수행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 모든 일은 수입축산물 이력관리 시스템 미트와치를 통해 이루어지며 6천여 개의 등록업체와 소비자, 공무원이 함께 이용하면서 수입축산물 안전을 위해 협력하고 있습니다. 수입부터 판매까지 전 단계의 영업자들은 주고받은 축산물 거래 내역 모두를 미트와치 시스템에 이력번호와 함께 입력 신고하고 소비자가 쉽게 조회하고 확인할 수 있도록 이력번호를 제품에 표시하거나 매장에 게시합니다. 종업원 5인 이상 규모를 갖춘 축산물 판매업체 등의 영업자는 모두 전자적 거래신고 대상이며 이외 업체는 수기장부를 통한 관리가 허용됩니다. 단, 이력번호 게시 및 표시 의무자에게 수입 축산물을 판매하는 영업자는 5인 미만 사업장인 경우에도 전자신고 대상이 됩니다. 700제곱미터 이상의 음식점과 학교 급식, 통신 판매업체 등의 영업자는 이력번호 게시 및 표시 의무 대상입니다. 특히 2021년부터 학교 급식에 유치원이 포함되어 보다 철저히 관리되고 있으며 이를 계기로 수입 축산물의 안전성과 소비자의 알 권리에 대한 관심과 참여 또한 함께 높아지고 있습니다. 영업자에게는 소비자의 신뢰를, 소비자에게는 안전한 식생활을, 공공에게는 유통 경로를 파악하고 추적할 스마트한 행정 역량을 더해주는 수입축산물 이력관리 제도. 이력관리 시스템을 지속적으로 고도화하고 모바일 어플리케이션과 같은 편리한 서비스와 소통 채널을 확대하는 등 끊임없는 변화와 혁신을 통해 국민과의 접점을 넓혀가며 국민 건강과 수입식품 안전을 위한 더 나은 길을 열어갈 것입니다. 국민의 신뢰를 바탕으로 함께 지속 성장하며 안심과 안전, 건강과 행복의 가치를 전합니다. 수입축산물 이력관리제도.